안녕하세요. 제이 강사입니다. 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근데 이번 수업을 배우기 위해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앞부분에도 나왔는데요. 소인수분해, 이 녀석을 이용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최대 공약수를 이야기로 알아보겠습니다. 수의 세계에서는 결혼도 규칙이 있습니다. 결혼을 하려면 두 부부의 숫자가 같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두머리인 십팔은 자녀 중에 한 명만이라도 결혼 상대를 찾아야겠다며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이십사를 만났습니다. 댁은 약수가 누구누구 있습니까? 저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가 있지요. 그럼 댁의 육을 제 육한테 소개팅 좀 해주겠습니까? 물론이죠. 네, 이렇게 돼서 결혼하게 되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부부를 최대 공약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직접 최대 공약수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십팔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었죠. 그리고 이십사의 약수는 음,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공통인 약수가 보이나요? 네, 여러분은 알 겁니다. 바로 일, 이, 삼, 육이 보이죠? 이걸 다 공약수라고 합니다. 공통된 약수라 그래서. 그래서 이 최대인 육을 바로 최대 공약수라고 하겠죠. 그럼 최소 공배수는 무엇일까요? 최소 공배수를 알려면 먼저 배수라는 단어를 알아야 합니다. 배수의 배자는 두 배, 세 배 할 때 그 배입니다. 그럼 배수가 뭔지 대충 아시겠죠? 네, 배수란 어떠한 수를 두 배, 세 배, 네 배 이런 식으로 한 수들을 말하겠죠. 예를 들어 육 다음에 두 배라면 십이, 세 배라면 십팔, 네 배라면 이십사 쭉 할 수 있겠죠. 무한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무엇일까요? 최소 공배수는 두 수의 배수 중 공통인 최소의 수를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육하고 팔이 있습니다. 자, 육하고 팔이 있는데 육의 배수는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육이 있죠. 팔에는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공통되는 수가 보이시나요? 네, 바로 이십사가 똑같습니다. 이십사를 바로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자, 그러면은 이제 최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십팔과 이십사가 있습니다. 예를 든 겁니다. 거름망을 깔아주고 십팔과 이십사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소수를 가지고 나눕니다. 전 삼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삼을 나누면 육하고 팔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거름막을 깔아줍니다. 그러면은 이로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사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최대 공약수 하려면 이 좌측에 있는 삼 곱하기 이를 해야 됩니다. 삼, 이를 곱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 공배수를 하려면요, 좌측에 있는 거랑 아래쪽에 있는 삼, 이, 삼, 사를 다 곱해야 합니다. 네, 그렇게 계산하면요, 십팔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는 육, 최소 공배수는 칠십이가 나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십삼과 칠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좀 쉬울까요? 한번 봅시다. 십삼의 약수는 일하고 십삼밖에 없죠. 소수니까. 칠의 약수도 일하고 칠밖에 없겠죠. 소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공약수를 찾아보면 공약수는 보니까 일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 이 최대니까 이게 바로 최대 공약수입니다. 좀 쉬웠나요? 네, 그래서 답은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